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일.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이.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삼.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하나님, 제 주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란에 도착한 엘리에셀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 한 소녀가 물을 기르러 우물로 왔어요. 엘리에셀이 부탁했어요.
항아리에 든 물을 조금만 주시겠소?
그 소녀는 엘리에셀이 마실 물뿐 아니라 그의 낙타가 먹을 물도 길어주었어요. 엘리에셀은 그 소녀에게 어느 가문의 사람인지 물어봤어요. 놀랍게도 그 소녀는 바로 주인 아브라함이 간절히 찾던 이삭의 신부감인 리브가였어요. 엘리에셀은 리브가의 집으로 가 모든 일을 설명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결혼 허락을 받았죠. 결혼을 위해 먼 길을 떠나는 리브가에게 그의 가족들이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거란다.
한 민족의 어머니가 될 거라는 놀라운 복을 받은 거예요. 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복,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와 꼭 닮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으시고 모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